안녕하세요, 밍구입니다. 오늘은 저의 일상을 담은 의학과 브이로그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의학과는 다양한 활동을 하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어서 평소에 배워보고 싶었던 것들, 동아리 활동 이런 거를 평소에 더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럼 바로 브이로그 보러 가시죠. 저는 지금 학교에 수업을 들으러 왔습니다.
기호를 붙여서 주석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혹은 이렇게 출력 실행시키고 싶지 않은 코드에 있어서도 주석 처리를 하셔도.
이제 수업을 마치고 아는 화학과 형이랑 해운대 햄버거 집에 밥을 먹으러 왔어요. 밥을 다 먹고 과방으로 가는 중입니다. 이제 5시에 테니스 동아리 연습이 있는데 그 전까지 과방 가서 친구들이랑 얘기도 좀 하고 과제도 좀 하고 이따가 올 생각입니다. 이제 과방에 들어왔는데요. 아무도 없어가지고 좀 심심한데 일을 좀 하면서 동기들이 올 때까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과방에 아무도 안 와서 혼자 있다가 시간이 돼서 테니스 연습을 하러 테니스장으로 이동하고 있는 중입니다. 테니스장은 저희 과방에서 너무 멀어요. 십몇 분 거리를 걸어가는 중입니다.
<laughs> 못 본 걸로 할게요. 오.
저희는 이제 테니스 연습을 끝내고 이제 차이나당이라는 곳으로 술을 마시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쪼가리.
짠!
재밌게 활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민준이가 저 사랑하는 만큼 빨아준대요. 야야야! 서울대 테니스 화이팅!
쌓여가는 술병들.
빨리 마셔. 너 뭐 하는 거야?
나 다 마셨다니까? 왜 이래 진짜. 이거 아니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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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이 안 나가지고 그래. 와. 테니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스파이크 리시브 테니스. 저는 이제 테니스 레슨을 마치고 사당역에서 셔틀을 타고 학교에 왔습니다. 다음 수업을 들으러 이동 중이에요. 아침부터 하루를 시작해서 굉장히 피곤하네요. 저희는 밥을 먹으러 라운지오에 왔습니다. 맛있게 먹어야 되나?
얘 자기 오늘 브이로그 찍는다고 냅다 갑자기 밥 사고.
저희는 지금 밥을 다 먹고 다음 수업을 들으러 가는 중입니다.
야, 어디로 가야 되지?
나도 모르지 그거.
엥? 57-1?
220도 아니야?
220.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진짜. 오늘 수업이 다 끝나서 이제 보조 동아리 회식하기 전까지 과방에 가서 시간을 때울 예정입니다. 보통 이렇게 수업 중간에 공강이 있거나 아니면 뜨는 시간이 있으면 보통 과방에 가서 뭐 친구들이 있으면 같이 놀고, 어제는 아무도 안 오긴 했는데 오늘은 누가 있길 바래봐야 되겠네요.
하루에 한 2에서 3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뒤풀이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셔틀 줄이 너무 기네요. 어떡해. 대학교 정문입니다. 여기서 버스를 갈아타서 서울대 입구역으로 갈 예정인데요. 오늘의 특별 출연 제나.
여러분 저 보고 싶었죠?
일주일 만에 등장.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야, 일주일 만에 보고 싶었어요.
제나도 스너퍼입니다.
맞아요. 저희 둘이 원래 스노퍼에서 한 1년 전부터 친했어요.
맞아요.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계획 있어요? 여행이나 뭐 그런
저는 지금 민족대 이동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 동아리가 이렇게 인기가 많아요, 여러분.
예나가 들어간 이후로 멤버가 2배가 늘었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 이걸 또 말하네.
회식이 끝나고 버스가 끊겨서 사당역에서 걸어가는 중. 제나한테 셀카봉을 받아서 팔이 길어졌어. 저는 지금 수업을 하나 듣고 동방에 와서 친구들이랑 있습니다.
그 기리보이 왔던 게 봄축제 폐막제거든. 그래서 이번엔 가을 축제 폐막제는 메아리를 보러 가세요.
오. 오.
이번엔 연예인 안 와?
일단 수혁이 형이 오니까 <laughs>
그럼
아, 연예인이다.
일단 한 명 왔고 <laughs> 기리보이, 유나, 조수혁 이렇게 이어지는 민호가 왔습니다.
그렇네. 이야,
김민호에 대해서 자기소개를 해주신다면?
민호 한번 출연한 경력이 있어.
민호 지금 노트북 <laughs> 아무것도 안 켜놓고서.
컨셉이야. <laughs> 아니, 극한의 컨셉이네.
예를 들어 빨대. 빨대는 구멍 몇 개야? 하나. 빨대 구멍 한 개야? 구멍 하나. 문은 두 개야.
자, 인공지능 로봇이 왔거든요. 너 찍을래? 아, 내가 나갈게. 일로 와. 이거에 대한 논문이 있지 않을까?
이게 있어, 수학에. 내가 그걸 읽어봤거든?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laughs> 저희는 이제 정문에 왔습니다. 졸업사진 찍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여기서 신림선을 타고 신림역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신림선은 철도가 신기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고무 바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레일이 없고 일반 바퀴로 굴러간다고 합니다.
스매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laughs> 너가
구독과
한 명만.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과 부탁해. 안녕.
왜요?
아니요, 웃겨. 네, 컷 할게요.
공대 축제를 보러 다시 학교로 왔습니다. 홍대랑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먼데 그래도 다녀왔고요. 소리가 들려요. 가서 보겠습니다.
Could you bad bro? Take shots at the
축제 어떠신가요?
지금 많아서
모르겠습니다. 약간 조명 꺼졌을 때 약간 낭만이 미쳤어. 저는 지금 친구 차를 타고 하카타 분코라는 라멘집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 성수동에 있는 아주 맛집인데 사실 저는 가본 적이 없습니다. 차도 미쳤다.
와, 이 기름진 국물이 너무 좋아. 그 앞으로 가야 돼. 손 앞으로 가야 돼. 손으로 음식 앞으로.
와, 맥주 아웃인가? 여기 맥주 먹어야 오오오.
이거 먹으면 돼.
돼?
너 먹어. 나는 못 먹으니까.
아, 맞네.
응, 너 먹어.
저기요. 맥주 되나요? 270 하나 주세요. 지금은 전공 수업을 들으러 헤어로 가는 중입니다. 아침 8시 반이라서 굉장히 피곤한데
일이고.
그 이전에는 창의성이라는 것 자체가 이 사회적 담론이 만들어지고 그런 영역은 아니었기 때문에.
지금 첫 번째 수업이 끝나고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는 미도인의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빙수를 먹고 다시 수업에 들어가서 의학 입문 수업을 들을 예정입니다. 지금 사무실에 와서 일을 하는 중인데요. 와중에 라면을 끓여 먹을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논의를 하고 그다음에 우리 검토한 거 반영하고
논의사항이랑 반영 잠깐 이게 반영 못했습니다.
검토한 거
검토를 하는 사이에
그 솔직히 TA 중에 강서고 영종고 검토 존나 많아.
오리고기를 해주셨습니다. 벌써 지금 회식 자리가 벌어졌어요. 아, 근데 11B가 세 문제 있어야 돼. 11B는 이건 못 줄이고 13. 저는 이제 일 마치고 사무실에서 자고 내일 아침에 출근을 하려고 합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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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먹어. 아, 이렇게 해서 하나야? 이게 그냥 하나야.
이거 왜냐면 다른 구멍 개념이 달라져. 공통된 의미가.
그래서 이 빨대가 이렇게 꺾여 있어. 그래서 이쪽은 이렇게 두 개 아닌가?